그러니까 저는 머리가 점점 빠져가잖아요. 탈모하고 있는데 저는 스스로 한 번도 그게 나쁜 거라고 생각한 적이 없고 그 뭐 브루스 윌리스 같은 사람도 있는데 그러면 멋지게 탈모할 수 있지
어. 어.
멋지죠.
않을까요?
그렇지.
근데 왠지 그런 얘기를 한국에서 하면은 뭔가 약간 사람들이 그거를 이제 약점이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어.
슬프게.
안 되는 얘기.
아니 외국에서 이렇게 좀 학교에서 교육 과정에서 외모 평가를 이렇게 차별하는 건 잘못됐다는 교육을 받, 받나요?
음.
네.
네,
맞아요.
그러면 받아요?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 정말 어렸을 때부터 외모 보지 말라고, 사람은 음.
당연하죠.
이쁜 사람은 마음이 이쁜 사람이다 그런 거 음. 알려주는 거예요.
네.
어.
존 박은 배웠어요?
그러니까 생긴 거 갖고는 배우지는 않은데 음. 일단 미국은 워낙 다양한 인종이 있고 음. 문화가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포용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많이 시키죠.
인종차별에 대한
네, 인종차별.
차별하지 마라. 차별, 차별하지 마라.
네, 인종 차별을 떠나서 그냥 차별에
그냥 차별.
음, 음.
대한 교육을 많이 시키고요. 음. 어린이 책을 보면 외모를 따지지 말라는 교훈이 있는 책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린
어.
음, 동화책.
Ugly Duckling 막 그런
네, 그렇죠.
아.
미운 오리.
그러니까 못생긴 오리에 대한 얘기랑 되게 많더라고요.
예.
그런 거는.
미운 우리 새끼?
어. 어.
네, 네.
어.
저 보지 마세요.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 중학교 때 어떤 실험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파란 눈이나 이렇게 초록색 눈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모이고 갈색 눈 사람들이 이쪽으로 모이고 하루 종일 교사가 일부러 학생들이 서로 막 어, 차별을 두게 하는 실험이 있어요. 수업이 끝날 땐 다시 다들 모여서 아, 그러면 네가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냐 같이 얘기를 나누는 하루만
음.
아, 입장 바꾸기.
그렇게 하는데 그냥 직접 직접 예,
직접 체험하게 하는 거지. 실감하게 하는 게. 예.
체험하게 하는.
체험을 하는 거예요.
되게 좋다.
대박.
그래서 되게 좋았더라고요.
괜찮네.
우리도 배워요 사실.
뭘 어떻게 배워요?
이렇게 외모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 그리고 외모에 대한 그런 속담 되게 많은데 사람들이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거 좀 더 잘 보이게 그렇게 하는 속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작은 옥통에 맛있는 와인이 있다.
오크통에.
옥통에.
어.
옥통에.
어.
이제 와인 마시는 나라니까 키가 작은 사람들이 오히려 더
어. 속이
꽉 차 있다.
적다고.
깊다.
어.
작은 고추가 맵다랑 같은 의미네.
음.
그럴 수도.